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병곡 향우회 제이십일 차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바쁘신 와중에도 서울이 생활의 터전인 고향분들을 위해서 몇 날 며칠 흔한 말로 자식 객지에 보내놓고 뭐든지 싸질러주고 하는 마음으로 정말 바리바리 싸질러지고 새벽부터 이 서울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이봉희 위원장님, 그리고 윤주식 새마을협의회 회장님, 정종훈 이장회 협회장님, 이점자 부녀회장님, 그리고 함께 오신 서른다섯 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
제가 그 비록 제가 일월 십이일 날 우리 사랑하는 병곡면에 첫 발령을 받아와서 일월 십오일 날 우리 그 꽃감 판매 행사에 참석하고 제가 정말 병곡면에 잘 왔구나 이런 걸 제가 절실히 느꼈어요.
일정은 오월 삼십일 마지막 토요일 십팔 시에 병곡 그 동구정에서 개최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계신 우리 재경 병곡 향우회 선배님 그리고 후배님께서 많이 좀 참석을 하셔가지고 자리를 빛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병곡면 향우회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한 그 하종은 우리 회장님의 리더십과 통솔력에 오늘 이 많은 우리 국민들이 오셨습니다. 정말로 환영드립니다.
박동수 귀하께서는 병곡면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삼일부터 이천십오 년 일월 십이일까지 일 년간입니다. 면의 발전뿐만 아니라 재경 병곡면 향우회의 발전과 회원들의 인화 단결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심에 이곳에 전 향우회 회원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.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재경 병곡면 향우회장.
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떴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있는 사람아 깜짝해준 내 마음 못 보는다. 기적소리 그늘진 바람에.
살짝 만져주세요. 살짝 살짝 흔들어주세요. 발가락 해봐요. 사랑이 넘친다.
사랑은 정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만년이고 고추보다 매워. 사랑은 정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고추보다 매워. 고추보다 매워.